5회입니다. 144페이지 20번부터 하겠습니다. 먼저 1번부터 볼까요? 자, 1번 보니까 dogs can tell 이라고 돼 있죠? 그 다음에 what you like them or not 이라고 돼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what에 밑줄이 쳐져 있으면 두 가지를 확인하기 바랍니다. 첫 번째 what을 밑줄 쳐 있으면 첫 번째 뭐로 확인할까요? <clears throat> 입니다. 첫 번째 뭐를 확인해라? 선행사를 확인하는 겁니다. 알았죠? 자, 선행사를 확인했는데요. 선행사가 만약에 있다. 알았어요? 선행사가 만약에 있어요. 그럼 답이 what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선행사가 있다. 그러면 답은 뭐가 될 가능성이 높냐면 <clears throat> 관계대명사 that이 된다든가 아니면 which가 된다든가 아니면 who가 되겠죠. 그래 안 그래요? 그렇죠? 선행사가 있다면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o, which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선행사가 만약에 없다. 앞에 딱 봤는데 선행사가 없어요. 그러면 what은 그 자리가 일단 맞을 가능성이 있죠. 맞아요? 그러면 뭐가 아닐까 한번 생각해 볼까요? 다시 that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근데 이때 that은 뭐죠? 그렇죠. 접속사가 되는 겁니다. 선행사를 확인해 봤는데 선행사가 없어요. 선행사가 있어요? 그러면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o나 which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당연히 whom도 되겠죠. 근데 선행사가 만약에 없다. 그러면 무조건 맞는 게 아니라 뒤에 혹시 관계대명사나 접속사가 오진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clears throat> 뭐 해봐야 되죠? 뒤에 오는 구조를 보셔야 되죠. <clears throat> 뒤에 오는 구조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뒤에 오는 구조를 확인한다라는 건, 자, 뒤에 오는 구조가 뭐가 와야 되죠, 얘들아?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죠. 라는 겁니다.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한다는 거죠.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오지 않고 만약에 뭐가 온다면, 완벽한 문장이 온다면 <clears throat> 만약에 완벽한 문장이 왔다면 답은 뭐가 돼야 되죠, 얘들아? 접속사가 답이 돼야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써보세요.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선행사를 확인해 봅니다. 선행사가 있으면 관계대명사 다른 녀석이 아닐까 생각해보고 선행사가 없으면 접속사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뒤에 오는 구조를 확인해 봤는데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합니다. 근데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한다는 얘기는 뭐나 뭐가 없다? 주어 또는 목적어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얘네들하고는 어떻게 다르겠어요? 얘도 뒤에 뭐가 와요? 불완전한 문장이 오죠? 하지만 얘네들은 뭐가 있다? 선행사가 있다. 선행사가 없을 때는 불완전한 문장이 오고 선행사도 없다 그러면 what이 맞겠죠. 하지만 뒤에 완벽한 문장이 온다면 답은 앞에 선행사도 없는 상태에서 완벽한 문장이 온다. 그럼 답은 접속사가 될 겁니다. 여기 볼까요? 여기 보니까 dogs can tell 이라고 돼 있으니까 일단 선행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럼 칠판 보세요. 선행사가 없으니까 that이 아닐까 생각해 보셔야 되겠죠. 그 다음 이제 뒤에 불완전한 문장이 오는지 봅시다. 뒤에 보니까 you가 주어입니다. 주어라고 써보시고 like가 동사입니다. 동사라고 써보시고 them은 목적격이니까 뭐가 되죠? 목적어가 됩니다. 그쵸? 뒤에 문장이 어때요? 완벽하군요. 그쵸? 주어도 있고 그 다음 목적어도 있는 완벽한 문장이니까 칠판 보세요. 그 자리에 뭐는 못 들어가죠? what은 못 들어가죠. 그쵸? 그럼 뒤에 완벽한 문장이 온다라는 건 이제 접속사를 써야 하는데 뒤에 보니까 뭐가 나오죠? or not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군요. 얘는 누구랑 짝이냐면 접속사 whether랑 짝이 되는 겁니다. 그쵸? whether는 언제나 뭐가 되죠? 접속사가 됩니다. 따라서 답은 1번이 되고요. 1번에 what을 뭐로 고친다? whether로 고치는 게 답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 다음 2번 갑니다. <clears throat> 자, 2번 보시면 여러분 2번 딱 보기에도 여러분들이 어떻게 되어 보이냐면 여기 이렇게 되어 있네요. Do anything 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that they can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They can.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to please라고 되어 있죠. To please you 이렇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이제 여러분들은 여기 이제 밑줄이 쳐져 있으니까 어떤 생각을 할 거냐면 <laughs> 아 참나. 선생님, 제가 영어를 배운 지 10년째예요. can은 조동사고요. 조동사 다음에 to부정사는 못 나오죠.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순진한 문제가 아닙니다. 자, 그 앞에 볼게요. 그 앞에 보시면 In fact, they love you. 그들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will do. 뭐예요? 할 것입니다. Anything. 자, 어떤 것이나 할 것입니다. 어떤 것이냐면 that they can do 이 말인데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들이 할 수 있는 어떤 것인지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다, 하다라는 말이 두 번 걸리니까 이 do라는 말이 과감하게 뭐 된 겁니까? 생략이 된 겁니다.
알았어요? Can이라고 하는 조동사 다음에 do라고 하는 말이 생략된 거예요. 됐죠? 따라서 이제 할 말은 다 했죠. 그들이 할 수 있는 무엇 어떤 것인지 할 것입니다. 이제 할 말을 다 했어요. 그리고 앞에 they가 주어고 do가 동사입니다. 그럼 더 이상의 동사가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안 필요하죠. 따라서 이 자리는 누구 자리가 아닙니까? 동사 자리가 아닙니다. 동사 자리가 아니라 그럼 누구 자리죠? 준동사 자리였던 겁니다. 당신을 기쁘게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어떤 것인지 할 것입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았죠? 따라서 2번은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2번 바로 밑에 chances are that 형광펜합니다. <clears throat> 이 숙어 상당히 중요합니다. Chances are that 주어 동사. 쓰세요. 주어가 동사할 가능성이 있답니다. 쓰세요. 뜻이 뭐라고요? 주어가 동사할 가능성이 있다. 써보세요. <clears throat> 됐죠? 주어가 동사할 가능성이 있다. 라는 숙어 일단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보시니까 they do not like you either 라고 돼 있죠? 자, either에 대해 정리해 드릴게요. Either. 만약에 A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I love it. 나 이걸 좋아해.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B가 뭐라 그랬어요? I love it too. 에이, 나도 이거 좋아해요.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그런데 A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I don't love it. 야, 나 이거 안 좋아해. 라고 A가 얘기합니다. 그럼 B가 뭐라고 얘기냐면 I don't like, I don't love it. 야, 나도 안 좋아해. 할 때 이때 뭘 쓰죠, 얘들아? Either를 쓰는 겁니다. 알았어요? 그럼 either는 뜻이 뭐냐면 뭐뭐도 또한이란 뜻이에요. 얘도 무슨 뜻이고요? 뭐뭐도 또한이란 뜻이고. 하지만 얘는 지금 전체적인 문장이 뭐죠? 긍정문이고요. 얘는 전체적인 문장이 무슨 문이다? 부정문입니다. 그래서 긍정문일 때는 too를 쓰는 거고 부정문일 때는 either를 쓰는 겁니다. 알았죠? 그 차이예요. 해석은 똑같고요. 뭐뭐도 또한, 뭐뭐도 또한인데 긍정문일 땐 too를 쓰고 부정문일 때는 either를 쓴다라는 겁니다. 그럼 지금 여기 either에 밑줄이 쳐져 있으니까 문장이 뭐인지만 확인하면 될까요? 부정문인지 확인하면 됩니다. 근데 앞에 보니까 뭐라고 돼 있죠? Chances are that they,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어요? Do not like you 라고 돼 있죠. 그들이 당신을 좋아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라고 돼 있으니까 do not like 이 부분이 바로 뭐죠? 부정문이고요. 부정문이니까 either는 전혀 문제가 없네요. 됐죠? 3번 가면 4번 갑니다. 4번 보니까 keep your heart open이라고 돼 있네요. 여러분 4번은 뭘 물어보는 문제일까요? 오픈이 아니냐? 혹시 뭐가 아닐까? 시작. Openly가 아닐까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우리 어제 배웠네요. 그쵸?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4회에서 우리 오형식 동사 뭐가 있었어? 시작. Make. 그 다음 뭐가 있었어요? Find. 그 다음 뭐였죠? Think.
그 다음 keep, 그 다음 뭐죠? consider죠. Make, find, think, keep, consider가 몇 형식 동사다? 5형식 동사다. 5형식 동사 다음에 뭐가 나오면, 목적어가 나오면 뭐가 쓰게 되어 있다? 형용사가 쓰게 되어 있다 라고 얘기했죠. 이 부분에 대해서 잘 모르시겠는 친구는 4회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4회 TCC를 보시면 거기에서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4번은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 다음 5번 가볼까요? Love others. 다른 사람들을 좋아하세요. And 그러면 당신은 be loved. 뭐예요? 사랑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역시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죠? 그래서 1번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20번에 1번입니다. 1번은 관계대명사와 뭐를? 접속사를 구별하는 문제죠. 2번은 뭘 물어보는 문제냐면 그 자리가 누구 자리인지, 동사 자리인지 아니면 준동사 자리인지를 구별하는 문제입니다. 동사 자리인지 준동사를 구별하는 문제고, 3번은요 either의 용법이죠. 부정문에 쓰인다는 거고요. 그 다음 4번은요 <clears throat> 형용사를 쓸 건지 부사를 쓸 건지 물어보는 문제고요. 5번은 능동수동이죠. 능동수동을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자, 21번 갑니다. <clears throat> 21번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자, 보세요. 21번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causes라고 돼 있죠. 앞에 대시 주어고요. causes라고 돼 있고 many boat and ships라고 돼 있고요. 그쵸? many and boat and ships라고 돼 있고 그 다음 뭐를 쓰죠? crash를 쓸 건지 아니면 to crash를 쓸 건지 물어보는 문제는요. 수능에 한번 나왔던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자, 기본적으로 물어볼게요, 여러분. 잘 봐요. 우리가 <clears throat> 지각동사가 나오고, 여러분 지각동사가 뭐예요? 보고, 듣고, 느끼고 이런 동사들. 그리고 시키다라고 하는 무슨 동사? 사역동사가 나오면, 예? 지각동사나 사역동사가 나오면 기본적으로 목적어 다음에 뭐를 쓰는 게 가장 제일 많이 나오죠. 시작. 원형 부정사를 쓰는 것이 가장, 가장 많이 나오죠. 알았어요? 물론 다른 걸 쓸 수도 있지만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원형 부정사죠. 여러분 원형 부정사가 뭐냐면 여러분 to 다음에 동사 원형 쓰는 걸 우리가 뭐라 그래요? to 부정사라 그러죠. 원형 부정사는 to 다음에 동사 원형에서 to를 뺀 거예요.
to를 뺀 게 원형 부정사입니다. 그러니까 동사는 아니에요. 동사는 아닌데 동사처럼 보이는 부정사, 원형으로 쓰이는 부정사를 원형 부정사라고 얘기합니다. 알았죠? 자, 지각동사나 사역동사가 나오면 기본적으로 목적어 다음에 원형 부정사가 나오는 게 원칙입니다. 다른 게 나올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to부정사는 절대로 못 나옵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지각동사나 사역동사가 나오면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는 절대로 못 씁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각동사나 사역동사가 아닌 애가 나왔을 때, 지각동사나 사역동사가 아닌 애가 나왔을 때는, 그럴 때는 목적어 다음에 뭐를 쓰는 게 원칙이냐면 to부정사를 쓰는 게 원칙입니다. 알았어요? 뭐를 쓰지 않냐면 원형부정사를 쓰지 않는 겁니다. 뭐가 나오면 지각동사나 사역동사가 나오면 목적어 다음에 원형부정사를 써주고, 지각동사도 아니고 사역동사도 아닌 애가 나오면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를 쓰는 것이 더 일반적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자, 여러분 허락하다가 뭐죠 얘들아? allow입니다. allow는 목적어 다음 뭐가 나오죠? 시작! to부정사가 나옵니다. 알았죠? 요청하다 뭐가 있어요? ask가 있죠. ask는 목적어 다음 뭐가 나와요? to부정사 나옵니다. 자, 여러분 allow는요, 지각동사요, 사역동사요 둘 다 아니에요? 둘 다 아니에요. ask는 지각동사요, 사역동사요 둘 다 아니에요? 둘 다 아니죠. 그럴 때 목적어 다 뭐 나온다고요? to부정사 나옵니다. 알았죠? 그럼 제가 물어볼게요. encourage는요? <clears throat> 여러분 encourage 딱 봤을 때 지각동사요, 사역동사요 둘 다 아니에요? 둘 다 아니죠. 고민하지 말고 뭘 써라? to부정사를 쓰란 얘기입니다. 알았습니까? 결국 잘 봐요. 목적어 다음에 원형 부정사가 올 건지 to부정사가 올 건지를 결정하는 건 누구다? 동사의 종류라는 겁니다. 이해돼요? 그럼 이쪽으로 넘어와서 얘가 주어죠? 얘가 동사죠? 얘가 목적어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원형 부정사를 쓸 건지 to부정사를 쓸 건지 물어봤죠. 그럼 뭘 봐라? 동사를 봐라. 알았어요? 동사를 딱 봤더니 cause가 나오죠. 자, cause는 지각동사요, 사역동사요 둘 다 아니에요? 둘 다 아니에요. 둘 다 아니면 기본적으로 뭐를 쓰지 않는다? 원형 부정사 쓰지 않는다. 기본적으로 뭘 쓴다? to부정사 쓴다는 얘기입니다. 이해가 됩니까? 자, 그럼 여기에 만약에 makes가 왔다고 합시다. makes. makes가 왔다고 합시다. 네? 그럼 기본적으로 뭐는 못 될까? 얘는 못 되겠죠. 그래서 물론 보트는 망가지는 거니까 다른 형태가 오겠지만 얘는 못 온다는 얘기예요. 만약에 let이 와도 마찬가지고요. so가 와도 마찬가지겠죠. 이해가 되시죠? 무슨 얘기인지? 자, 그래서 1번은 뭐가 된다? to crash가 된다라는 겁니다.
됐죠? 상당히 중요한 겁니다. 자, B번 볼까요? 아, B번도 상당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지금 hit을 쓸 건지 hits를 쓸 건지 물어본 문제인데요. 여러분 그 앞에 보세요. 그 바로 위에부터 보세요. The rock is so close. So 동그라미 보세요. So 동그라미 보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 so가 나오면 뒤에 뭐가 나오죠? that이 나오죠? That 동그라미 보세요. 자, 여러분 지금 so 형용사 또는 부사가 나왔을 때 뒤에 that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뜻이 뭐예요, 얘들아? 매우 뭐뭐해서 그 결과 주어는 동사다. 그래 안 그래요? 그쵸? 이럴 때 이 that은 여러분 무조건 뭐가 되죠? 접속사가 됩니다. 이럴 때 이 that은 무조건 접속사가 돼요. 그럼 얘가 접속사가 된다는 건 뒤에 어떤 문장이 나온다는 거죠? 완벽한 문장이 나온다는 거죠. 그럼 뭐 지금 주어가 뭐예요? 그러면 all the vessels가 주어가 되네요. 그쵸? All the vessels가 일단 뭐가 됐어요? 주어가 됐어요. 그 다음 that 하고 뭐가 나오죠? That try to. 그 다음에 sail over it. Sail over it. 이렇게 썼어요. 썼죠? 그 다음에 뭐가 나와요? hit을 쓸 건지 hits를 쓸 건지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So 형 that 썼으니까 that은 접속사니까 all the vessels가 뭐가 돼요? 주어가 되죠. 그럼 주어 바로 다음에 뭐가 안 나왔어요? 동사가 안 나왔어요. 주어 바로 다음에 동사가 안 나왔으니까 묶어서 뭐 해야 돼요? 꾸며야 돼요. 이렇게. 그렇죠? 주어 바로 다음에 동사가 안 나왔으니까 묶어서 꾸며. 이런 것들은 나중에 우리 사독사에서 배우게 돼요. 자, 주어 다음에 동사가 안 나왔으니까 묶어서 꾸밉니다. That try to sail over it에서 가로가 닫히는 거예요. 됐죠? 그럼 얘가 뭐가 되죠? 동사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럼 얘가 동사라고 봤을 때 지금 얘가 주어가 뭐죠? All the vessels가 단수예요, 복수예요? 복수죠. 여기까지 해놓고서 밑에 거 찍은 새끼 바보예요? 뭐가 되는 거예요? hit이 되는 거예요. Hit. 알았죠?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런 것들이. 그 다음 C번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별표 형광펜 밑줄 깔깔 넌 중요하다 하하 꿀벅지라고 써볼까요? 아, 완전 중요합니다. 여기 보세요. Strong chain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콤마가 찍혀. 그 다음 뭐라고 되어 있냐면 on top of it을 쓸 건지 on top of which를 쓸 건지 라고 물어봤어요. 그쵸? 자, 이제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여러분, it하고 which하고 차이점이 뭐죠? It은 품사가 뭐예요? 대명사입니다. Which는 품사가 뭐죠? 관계대명사입니다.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배운 것 같네요. 자, 대명사와 관계대명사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다? 대명사는 안에 뭐가 있다? 시작. 접속사가 있고 그 다음 뭐가 있다? 대명사가 있다.
접속사가 있고 대명사가 있다고 얘기했죠. 이게 가장 결정적인 차이점이다. 대명사는 그냥 대명사만 있는 거고 관계대명사는 안에 접속사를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문장이 봤을 때 주어 동사가 있고 접속사가 있고 그 자리에 대명사를 쓸 건지 아니면 관계대명사를 쓸 건지 물어보고 동사가 나오면, 예? 우린 여기가 접속사가 있으니까 그럴 때 뭐만 골라요? 대명사만 고르고. 알았어? 만약에 여기 접속사가 없어. 주어 동사 나오고 그냥 콤마가 찍히고 대명사 쓸 건지 관대 쓸 건지 물어보면, 예? 그럴 때는 여기 콤마가 없어. 콤마가 있고 접속사가 없으니까 대를 고르지 않고 뭘 골라야 돼? 관대를 골라야 된단 말이야. 이해했냐? 이해했어? 그럼 거기도 봐봐. 거기 보니까 뭐라고 돼 있니? He fastened가 주어 동사지. He fastened 주어 동사 아니니. 그치? 그 다음에 뭐라고 돼 있어? 그 뒤에 보니까 bell was attached 주어 동사 있지? Bell was attached 주어 동사라고 써봐. Bell 밑에 주어, was 밑에 동사. 그러면 일단 위에 주어 동사가 있고 밑에 주어 동사가 있잖아. 그럼 이제 가운데 우린 뭐가 필요해요? 접속사가 필요해. 근데 가운데 뭐가 찍혀 있어, 얘들아? 콤마만 찍혀 있지. 접속사가 없단 말이야. 그럼 접속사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게 필요해요. 답은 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죠. 알았어요? 이해됩니까? 정리하겠습니다. 21번입니다. 21번의 A번은 뭘 물어보죠? 목적 보어의 형태입니다. 목적 보어의 형태 상당히 중요한 문제예요. 수능에도 출제가 되었던 문제니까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B번은 뭘 물어본다고 얘들아? 수의 일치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수의 중에서 뭐와 뭐의 일치? 주어와 동사의 일치를 물어보는 문제고요. C번은 뭘 물어본다고요? 아, 이거 너무너무 중요한 문제죠. C번은 뭐와 <clears throat> 대명사와 뭐를? 관계대명사를 서로 뭐하는 문제입니까? 구별하는 문제입니다. 대명사와 관계대명사 써보세요. 됐죠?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TCC를 통해서 배우고 있는 이런 수업의 방식이, 이 방식이 축복영문법 문제풀이편하고 일치합니다. 축복영문법은 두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론편이 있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편이 있는데, 일단 이론편에서 완벽하게 문제를 다 풉니다. 이론편이 약 한 500개 정도의 예상 문제까지 다 있어요. 다 풀고 나서 그런 것들을 자기가 어떻게 적용시키는지 또 자기가 얼마나 맞을 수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문제풀이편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 문제풀이편에서 이런 식으로 제가 문제를 쭉 풀어요. 그래서 앞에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하는 그런 수업이니까 아마 여러분 재밌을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가 뭘 다 끝냈죠? 이제 뭐죠? 셀프모의고사 기본편에 대한 문법 문제는 다 풀었고요. 이제 TCC 6회에서는요, 도약편 1회부터 풀도록 하겠습니다. 알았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